유아 방수요 5종을 비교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맘스네이처, 압소바, 불로홈, 베이비앤아이 제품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각 브랜드의 장단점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대나무 밤부 소재의 맘스네이처 방수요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양면 사용 가능하며 방수 기능으로 더욱 실용적입니다. 58% 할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아기 곁을 포근하게 지켜줄 맘스네이처 대나무 방수패드. 부드러운 구름 디자인으로 아기의 편안함을 더하고 양면 방수 기능으로 쾌적함을 유지해줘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압소바 해피랜드 방수요는 사계절 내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한국산 제품입니다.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12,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에게 포근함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불로홈 유아용 오가닉 순면 밤부 방수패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9% 할인된 9,900원으로 부드럽고 안전하게 우리 아기를 지켜주세요. 쾌적한 밤을 선물할 기저귀 매트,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포근한 우리 아기를 위한 부드러운 방수요, 베이비앤아이 아리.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잠자리를 선물하고 소중한 순간을 더욱 행복하게.